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구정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laughs> 네, 시간이 금방이죠. 문득 달력을 한번 쳐다보니까요. 2월달이 28일까지 있네요. 보통 이제 한 달에 30일 내지는 31일이 있죠. 예를 들어서 1월달 같은 경우에는 31일이 있고 3월달 같은 경우에도 31일까지 있는데 유독 2월달만 2월 28일까지 있습니다. <laughs> 한 3일 정도 차이가 나죠. 한 달에 보통 30일이라고 가정할 때 28일까지 있으니까 3일 정도 짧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3일이 짧으면 보통 30일 기준으로 하면 10분의 1이나 짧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2월달이 이렇게 짧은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왜 유독 2월달만 28일까지 있을까? <laughs> 라고 생각해 보니까 이제 봄을 빨리 맞이하고 싶어가지고 3월달이 빨리 되기를 기다리는 의미에서 2월달이 짧은 것 같고요. 또 이제 새학기, 또 새학년이 시작이잖아요. 또 초등학교 이제 들어가는 완전 이제 병아리 같은 아이들이 있을 거고, 또 중학교, 고등학교에 들어가는 우리 학생들이 있을 거고, 대학교에 처음으로 들어간 대학 신입생이 있을 것 같고, 또 첫 직장을 잡는 이제 새내기 직장인들이 있을 것 같고, 새 학년이 빨리 오기를, 또 새로운 환경이 빨리 오기를 그렇게 갈망하는 사람들이 빨리 3월달에 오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2월달은 그러한 갈망들에 의해서 좀 짧은 것 같다라고 개인적 생각이고요. 또 이제 또 시간이 금방 지나간다는 거를 벌써 이제 구정 지나고 또 이제 며칠만 지나면 3월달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 사람들한테 뭔가를 일깨워주는 것 같아요. 그만큼 시간이라는 게 빨리 지나가니까 시간의 소중함을 제대로 알고 있으라라는 의미에서 2월달은 짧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이 마지막 이 저의 생각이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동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월달이 짧은 이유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구정 때문에 우리가 돈이 많이 나갔잖아요. 또 이제 새학년 새학기 때문에 돈이 많이 나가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직장인 같은 경우 또 이제 빨리 2월달이 가고 3월달이 빨리 맞이해야지 <laughs> 빨리 월급을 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3일 정도라도 좀 줄여서 또 돈을 빨리 마련하라고 이렇게 시간이 좀 빨리 가라는 의미에서 2월달이 짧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제 말에 동의하시나요?
<laughs> 예, 동의를 하셔도 되고 동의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이게 이 방송이라고 해서 꼭 딱딱하거나 또 형식을 갖추거나 이렇게 또 억지로 또 막 이렇게 재밌게 하려고 또 하고 또 억지로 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그럴 필요가 좀 없어 보여요. 그냥 가장 편안하게 하는 게, 또 부담 없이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그나마 또 편안하고 부담 없이 또 청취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가식 없이 있는 그대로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2월 달은 정말 짧습니다. 그러니까 소중한 시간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추석 명절, 아니죠. 그리고 구정 명절 보내신다고 수고들 많이 하셨어요. 아무튼 그건 그렇고 또 배종찬 교수의 또 맛있는 돈 이야기를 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오늘이 이제 특집에서 한국 부자들과 부동산이라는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이죠. 보통 사람들은요, 이 부동산에 대한 그 인식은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제 거주의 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기 위해서 거주하는 공간, 거기에서 잠을 자고 밥을 먹고 또 쉬는 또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 거기에다가 아이들이 태어나고 아이들이 자라고 아이들을 또 학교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제 부동산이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또 그러다 보니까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 직장이 좀 멀어도 그냥 출퇴근 시간이 편도로 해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 하더라도 그냥 어떤 사람들은 1시간 내지 2시간 걸린다 하더라도 그냥 묵묵하게 버스를 타고 갔다가 전철을 또 갈아타고 또 전철을 또 갈아타고 이렇게 하시면서도 출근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은 또 대부분이 좀 돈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또 간혹 가다가 돈은 또 되면서 여유는 돼요. 여유는 되면서 그래도 자기 직장 근처, 즉 시내권이 되겠죠. 이사를 가시면 출퇴근 시간도 줄어들고 좀 좋으실 텐데 또 굳이 또 그렇게 이사를 안 가시는 분이 계셔요. 돈은 그냥 은행 통장에 넣고 차곡차곡 이자 2% 이자만 해도 이게 어디야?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종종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또 얘기를 해보면, 아니 있는 돈을 가지고 좀 직장 가갖고 좀 시내권으로 이렇게 도심으로 좀 진출을 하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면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또 표현을 하죠. 지금 아파트 가격이 거품이다. 그리고 5년 전, 10년 전에는 이렇게 가격이 비싸지 않았는데 지금 아파트를 살려고 하니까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제 본인이 손해보는 느낌이다.
솔직한 표현이죠. 이제 와서 살려고 하니까 배가 아프다. 아니, 2, 3년 전에는 얼마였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얼마. 예를 들어서 1억, 2억, 3억이 올랐다. 사기가 어렵다는 거죠. 솔직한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런 솔직한 표현에 또 시간이 지나면 이 금액 차이가 더 난다는 거죠. 그러면 본인은 계속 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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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제 악순환이 <laughs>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서민들 입장에서 부동산은 뭐냐라고 한다면, 부동산은 거주의 목적이지 결코 투자의 목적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이쪽 계통에 있다 보니까 참 다양하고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죠. 또 여러 가지 사례들을 이렇게 또 직접 목격을 할 수도 있고 한데, 지금까지 여러 사람들을 만나왔지만 가장 안타까운 게 있어요. 그건 바로 뭐냐면, 우리가 그 집을 매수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집에 대해서는 세입자가 있겠죠. 그럼 그 세입자들한테 좀 얘기를 한번 해봐요. 어떤 세입자는 예를 들어서 대기업에 다니시는 분도 종종 있어요. 그분들한테 살짝 얘기를 해요. 저희 입장에서는 좀 어느 정도 안타까움이죠. 왜냐하면 전세금으로 내 집이 충분히 마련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집 시세가, 예를 들어서 말씀입니다. 집 시세가 3억이다 치면 전세는 2억 6천이에요. 그럼 이분은, 이 세입자는 2억 6천 돈이 있는 분이잖아요. 좀 부족한 돈은 4천만 원이 <laughs> 부족하잖아요. 아니, 은행 융자를 많이 땡기는 것도 아니잖아요. 금리가 인상된다, 기타 등등 대출 금리 인상 이거 4 내지 5% 된다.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중요한 거는, 요분은 집 시세가 3억이면 전세가 2억 6천이면 부족한 금액은 4천만 원입니다. 이 4천만 원에 대해서 이게 은행 융자를 이용을 해서 이 4천만 원이니까 매달 납부하는 은행 이자도 부담이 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집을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한테 이게 넌지시 물어봐요. 아니, 좀 집을 지금이라도 매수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라고 세입자한테 여쭤봐요. 그럼 세입자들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거의 대부분의 세입자들은 집을 매수할 생각은 없고요. 아니, 왜 집을 매수할 생각이 없나요? 라고 또 여쭤보면, 아니, 2, 3년 전에 아파트 가격하고 지금 이 아파트 가격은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 아파트가 거품이 쫙 빠진다는 거예요. 거품이 쫙 빠질 때 그때 쫙 하고 들어가겠다. <laughs> 어떻게 보면 세입자들의 생각이죠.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이 전국에 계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물론 집을 몇 채 가지신 분도 계시고, 또 재산에 또 수백억 또 수천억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재산이 아예 하나도 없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안타까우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세입자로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이 세입자로 살고 계시다면 6년 전에 매매 금액하고 전세 금액은 어땠나요? 그리고 4년 전에 전세 금액하고 또 매매 금액은 어땠나요? 2년 전에 여러분이 계약하실 때 매매 금액하고 전세 금액이 어땠나요? 그리고 현재 매매 금액하고 전세 금액이 어떤가요? 매매 금액만 쭉 올라갔나요? 전세 금액은 안 올라가고 매매 금액만 쭉 올라갔다면, 아니 매매 금액이 너무 올라서 이거 사기 힘들어라는 말도 되죠. 매매 금액이 오른 만큼 전세 금액이 또 올랐다는 얘기죠. 또한 전세 금액이 오른 만큼 매매 금액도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차이는 그닥 많지 않다는 얘기가 되지 않겠어요? 이 2년마다 전세 재계약을 하면서 어떤 경우에는 매매 금액 2억 3천만 원인데 전세가 2억이었는데 2년 지나서 전세금을 2억 5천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세 2억 있다가 갑자기 2억 5천이면 2년 지나서 세입자가 5천만 원을 마련하셔야 되는데, 요즘 같은 경기에 어떤 세입자가 돈이 없기 때문에 남의 집에서 사시는 게 이게 전세 세입자지 않습니까? 아니 어떤 사람이 2년 만에 5천만 원을 딱 하고 준비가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뭘 받아요? 세입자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은행에서 받는 거는 부담 없이 받으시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은행 대출은 받으면 뭔가 문제가 생긴다는, 또 금리가 올라간다. 아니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은 금리가 안 올라가나요? 이게 좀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아무튼 이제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고, 물론 세입자분들도 이해가 안 되죠. 이렇게 전세금이 올라가다니, 이렇게 매매금액이 올라가다니. 그 또한 또 이해가 돼요. 왜냐? 항상 하는 사람만 하고 안 하는 사람은 안 하니까. 그래서 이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동산에 대한 인식은 그냥 거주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 부동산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수익이 창출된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부동산은 그냥 거주가 목적인, 이렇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요, 이 한국의 부자들을 본다면 이 부동산은 앞서 또 얘기를 했죠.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한국의 부자들은 부동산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창출하겠다, 그런 마음이 월등히 많다라는 거예요. 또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부동산 투자에 좀 더 관심이 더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또 한국 부자들은 이제 앞으로 어떤 투자 종목에 투자를 해야지 수익률이 더 높을까? 요런 질문에 대해서 이 한국의 부자들은 어떻게 답을 하냐라고 하면 이 수익률만 고려할 때 투자 자산별 선호도입니다. 1등은 뭐냐니까 국내 부동산입니다. 오로지 수익률만 이렇게 고려할 때는 국내 부동산이 1등이고 43.6%고요. 국내 주식이 2등입니다. 37.9%고 해외 주식이 3등입니다. 18.7%입니다. 그렇다면 수익률만 고려하지 말고 이 수익이라는 거는 위험 플러스 수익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위험도 고려를 해서 투자 자산별 선호도는 뭐냐라고 하니까 위험까지 포함을 시키면 1등은 뭐냐니까 국내 부동산입니다. 국내 부동산의 선호도가 무려 53.1%입니다. 위험을 배제할 경우에는 수익률은 국내 부동산이 43.6으로 가장 좋았다라고 본다면 오히려 위험까지 고려할 때 한국의 부자들은 뭐에 더 관심이 많다? 국내 부동산에 더 53.1%나 되는 관심이 더 많다는 거고, 위험을 고려할 때 국내 주식은 34.7%로 떨어지고요. 해외 주식은요 12.2%로 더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부자들은 앞으로 투자를 한다면 어떤 투자 자산에 투자를 할 것이냐라고 본다면 당연히 국내 부동산을 더 선호하는 걸로 더 나와 있다. 그러면 이 한국의 부자들의 특징으로 본다면 뭐다? 부동산은 거주의 목적이 아니다, 투자의 목적이 될 수 있다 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의 부자들은 부동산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있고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미래에 대한 이제 미래를 준비하고 노후를 준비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실제 현재 우리들의 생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은퇴를 하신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리고 은퇴를 하신다면 서민들의 한 달 생활비는요, 예를 들어서 은퇴하신 이후에 한 달 생활비는 평균적으로 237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물론 자녀와 함께 사냐, 또 부부와 같이 사냐, 아니면 혼자 사시냐, 요게 따라 금액이 틀리는데 그냥 평균 잡아서 한 달에 237만 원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1년으로 따지면 2844만 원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뭐가? 은퇴 후 생활비가요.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한 달에 보통 사람이 보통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은퇴 후에 한 달에 237만 원 돈이 수익이 창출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한국 부자들의 은퇴 후 평균 생활비는 얼마냐니까 717만 원 정도가 한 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1년으로 따지면 8,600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이 부자는 부자네요. 이 서민들에 비해서 생활비가 3배 가까이 <laughs> 차이가 나니까 부자는 부자, <laughs> 은퇴 후에 부자들도 717만 원 정도 한 달에 들어간다라고. 이 돈이 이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현재 이 서민들과 부자들의 현재 그럼 얼마를 보냐? 현재 소득 구성을 놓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일반인들의 연평균 소득은 연봉 4,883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약 한 400만 원 정도를 이제 연평균적으로 수입이 된다는 거죠. 물론 요거도 이제 평균 잡아서 그런 거죠. 아직도 이제 사회 갓 취업한 이렇게 사회 초년생들은 연봉이 4천만 원 어렵잖아요. 또 대기업에서 한 30년 동안 근무하신 분들, 한 몇 억대가 되겠죠. 그래서 평균 잡아가지고 그냥 일반 서민들 같은 경우 연소득 평균 금액이 한 달에 400만 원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1년으로 따지면 4,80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런데 요 1년 수익이 4,883만 원인데 이 중에서 근로소득이 차지한 게 무려 88.5%라는 얘기예요. 거의 90%가 근로자가 일을 하게 됨으로써 발생하는 소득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근로소득이 88.5%면 재산소득은 4.5%네요. 여기서 재산소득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부동산 월세를 받는다, 또 은행 이자를 받는다, 아니면 주식 배당금을 받는다, 아니면 주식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 아니면 부동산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다. 이게 재산소득으로 보고, 그래서 서민들 같은 경우는 재산소득이 4.5%밖에 안 된다는 얘기고, 기타 소득이 7% 정도 된다는 겁니다. 여기를 놓고 본다면 서민들의 수익 중 거의 대부분은 뭐가 차지하고 있다? 이제 근로소득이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근로자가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근로자가 일을 하지 못하면 한 달 벌어들이는 수입의 88.5%가 근로소득인데 이 88.5% 돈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돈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는 그 가정은 굉장히 위험해진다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한 20여 년 동안 이쪽 계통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이 봤어요. 어떻게 남편분이 직장 생활 하다가 갑자기 건강검진 내시경을 하다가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고, 갑자기 그냥 주무시다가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저녁에 식사 맛있게 하고 갑자기 집에 가셔서 라면 하나 더 끓여 먹다가 혼자서 식사 맛있게 하고 회식도 하고 라면 하나 더 끓여 먹다가 그거 끓여서 먹었는데 또 하나 먹고 싶다고 본인이 또 끓여서 먹다가 또 결국 또 이렇게 돌아가시는, 제가 뭐 직접 이제 겪은 사례고, 어떤 분은 또 운전하다가 그냥 또 이게 핸들을 붙잡고 또 돌아가시는 분이 있고, 근데 만약에 그러한 분이 이제 아이들이 어린 경우에 그렇게 근로자가 돌아가셨다라고 하면 그 가정이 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그 가정이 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할 수 있는 거 딱 보면 첫 번째 할 수 있는 게 이사 가는 거예요. 만약 30평대 살면 20평대로 이사 가고요. 20평대 살면 이제 10평대로 이사를 가요. 거의 뭐 확실합니다. 예. 직접 보고 또 그런 분들한테 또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해드리고, 왜냐하면 이제 재산을 축소해야 되니까 이제 downsizing 해가지고 이거 줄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제일 먼저 줄이는 게 집부터 줄여야 돼요. 그게 제가 눈여겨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는 보통 사람들이 한 달 버는 그 수익 중에 근로소득이 차지하는 게 무려 88%다. 이거 엄청난 거잖아요. 이거 88.5% 엄청난 거예요. 만약 그런 근로자가 뭔가 일을 할 때 문제가 생기면 이건 뭐 엄청난 일이 발생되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우리 보통 사람들은 이러한데 이 한국 부자들의 연평균 소득은요 2억 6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들은 1년에 2억 6천만 원 돈을 번대요. 근데 이 속에서 소득 구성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근로소득이 60.2%죠. 그리고 부동산 월세나 금융이자, 뭐 배당소득 등등등 이런 재산소득이 31.8%고 기타 소득이 7.9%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 부자들의 특징은 근로소득을 뺀 나머지 재산소득과 기타 소득을 합치니까 한 달 평균에 이 사람들은 860만 원 돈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부자들의 평균 소득은 2억 6천인데, 한국 부자들 연평균 소득은 평균 2억 6천인데 한 달 잡아서 대략적으로 뭐 한 2천, 한 2, 300 정도 되겠죠? 근데 요 한 달 2천 몇백 중에 한 달 수입 중에 이제 재산 소득이 근로소득 빼고 재산에 해당되는 소득이 860만 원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국 부자들의 특징은 설령 근로소득, 즉 근로자가 뭔가 문제가 생겨서 돈을 못 번다 하더라도 그거 근로소득 빼고 한 달에 평균 860만 원 돈이 들어오니까 이거는 생활을 충분히 하고도 남는다는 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총자산이 100억 이상인 부자들을 놓고 보면 근로소득보다는 재산소득이 오히려 50%를 넘어가는 경우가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즉 재산이 100억대 이상인 분은 근로소득보다는 재산소득이 더 훨씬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에 들어오는 월세, 또 금융이자, 또 배당, 부동산 투자해서 또 이득 본 거, 주식 투자해서 이득 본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금액이 근로소득보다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즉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근로소득보다는 재산소득이 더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점에서 볼 때는 이 한국의 부자들을 딱 놓고 볼 때 한국의 부자들은 부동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이렇게 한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해서 부동산은 거주의 목적이 아니라 투자의 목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실제적으로 투자를 통해서 수익이 창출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한국의 부자들의 특징으로 본다면 한 살이라도 더 젊었을 때 움직인다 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부자들의 특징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그 주변 지역의 부동산을 취득하는 게 아니라 돈이 흐르는 곳에, 돈맥이 있는 곳에 가서 돈맥을 캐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정 특집으로 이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한국의 부자들이 부동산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분석을 우리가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애청자 여러분, 저희도 오늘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부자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투기꾼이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왕이면 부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 아프게 생각하시면 배만 아파요. 이왕이면 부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솔직히 말씀하시고 부럽다. 부러운 만큼 뭐 해야겠다? 따라가야겠다. 부러우면 시기 질투하는 게 아니라 부러우면 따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구정이 끝났어요. 구정이 끝났고 이제부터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또 여러분을 위해서 부자가 되라는 얘기 아니잖아요. 여러분 자녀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 자녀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이라도 부자의 텃밭을 일구는 그런 아버지가 되시고 그런 어머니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짐 로저스는 이렇게 말을 하네요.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원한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하기만 하지 부자가 되려고 행동하지 않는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